안녕하세요. 트롯뉴스입니다. 오늘은 많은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성황리에 종료된 미스터트롯3 부산 콘서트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공연은 19일과 20일 BEXCO 오디토리움에서 총 4회에 걸쳐 진행됐는데요. 그 뜨거운 열기와 팬들의 뜨거운 반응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미스터트롯3 TOP6, 김용빈, 손빈아, 천록담, 춘길, 최재명, 추혁진이 출연한 이번 공연은 3시간 동안 총 25곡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들은 각각의 색깔이 묻어나는 무대를 선보이며 팬들과 실시간으로 호흡했는데요. 무대는 사내와 둥지로 시작을 알렸고 각 멤버들은 자신의 대표곡을 포함해 감동적인 솔로 무대를 펼쳤습니다. 김용빈의 애인, 손빈아의 가버린 사랑, 천록담의 님의 등불 등 각 멤버들은 특유의 감성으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리고 방송 당시 큰 화제를 모은 어벤져스 팀은 꿈속의 사랑 무대로 큰 호응을 얻었죠. 또한 이번 공연은 듀엣 무대도 많은 팬들의 기대를 모았는데요. 김용빈과 손빈아, 춘길과 최재명, 천록담과 춘길이 함께한 다양한 듀엣 무대는 공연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팬 사연을 소개하고 신청곡을 받는 코너에서는 관객들과의 특별한 소통이 이루어졌습니다. 즉석 라이브로 감동을 선사하며 팬들의 큰 사랑을 받았죠. 또 신곡 무대도 공개되었습니다.
자랑할 건 없어도 부끄럽지도 않아. 한때 철없던 시절 방황한 적 있지만 소주 한잔 마시고 사내답게 잊었다.
김용빈의 금수저, 손빈아의 Thank You, 천록담의 동해물과 백두산이 등 새로운 곡들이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방송 중 큰 화제를 모았던 손빈아의 수선화, 최재명의 열리지, 천록담의 제3한강교와 단체 무대인 강원도, 아리랑과 자기야 등도 팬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공연의 마지막에는 김용빈의 스페셜 무대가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되었습니다. 이별과 감사를 열창하며 분위기를 전환했죠. TOP6는 공연을 마친 후 팬들에게 보답하고 싶어 준비한 무대였지만 오히려 더 큰 힘을 얻었다며 앞으로도 춤추고 노래하는 일에 더 집중하겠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이번 부산 공연은 팬들과의 하이파이브와 눈맞춤 등 적극적인 소통을 통해 더욱 뜨겁게 마무리됐습니다. 앵콜곡 꿈과 사랑으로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며 팬들에게 큰 감동을 안겼습니다. 미스터트롯3의 전국 투어는 대구, 광주, 성남 등 다양한 도시로 이어집니다.
다음 공연도 기대가 되는데요. 앞으로도 많은 팬들이 함께할 이번 투어 계속해서 응원해주세요. 지금까지 트롯뉴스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다음 소식도 놓치지 마세요.